이 차도 썼어. 얘 점멸 없는 우디르다. 있는 거 아니? 나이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? 아, 또, 또, 또.
좀 아플 거야.
이걸 되게 적극적으로 하네.
퍼스트 블러드.
되고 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솔킬.
시간이 다 돼가는군.
아, 어디로 올 것 같은데.
여기 있다, 우디르. 텔 여기다 탔어, 얘.
오케이, 나 밀고 빠져야겠다. 오, 게이득인데?
이 차도 썼어. 얘 점멸 없는 우디르다. 있는 거 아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지렸고.
우디르 풀 밟아라. 갈 수 있긴 해. 나 이거 받아먹고 가야 돼, 대신.
어차피 리산 안 올 것 같아. 나 있어서.
어, 안 올.
그것이
아, no no. 나 믿어봐. 제발. 유미야, 나 좀 믿어봐.
좀 아플 거야.
유미신지도 권위자라고.
승진입니다.
너희들 다 온다. 나 뺄게.
어, 그냥 밀고 빼면 돼.
세 명 있다, 세 명 있어.
시간이 다 돼가는군.
세 명이야, 세 명. 라칸까지 왔거든? 하지 않냐?
보인다.
바텀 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.
바텀 바로 뛰어봐.
어, 나 가고 있어. 루시안 심판데? 내 거킬 누가 먹었지?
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.
루시안이.
얘 궁 있나 없나?
없었어, 나 써서.
가자, 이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까지. 빼자, 빼자.
가고 있다.
어, 아, 갔다 오지.
잘 들린다.
우리 칠게.
음, 쳐, 쳐.
쉔 여기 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. 더블 킬.
나이스.
좀 아플 거야.
더블 킬. 마무리.
야, 우디르가 존나 불쌍하다. 아, 일단 밑으로 붙어.
아니, 우리 팀.
밑으로 붙고 있긴 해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야, 나 내리지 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나이스.
마무리.
<laughs> 애들 왜 이렇게 다 뭔가 상태가 메롱하냐?
아, 정말로 안 좋은 것 같아, 오늘은. 이겨서 다행이긴 한데.
골드 게임 같아. 근데 문제는 상대도 못해.
어.
여기가 다이아가 맞는가.
시간이 다 돼가는군.
아야, 얘 가고 싶다. 아이.
끝났네. 지지.
그치. 아, 아, 유미가 확실히 좋네, 신지드랑 엄청.
내가 계속 말했잖아. 개사기라니까 그냥.
그러니까. 아, 유미 한 애만 나왔으면 좋겠는데.